누구하고 뭐 하라 그랬지, 현진아? 플러스 누르라고 하지 않았어?
아니, 이거 오른쪽 왼쪽.
까먹었나?
왜 안 되지? 난 되는데? 뭐지?
그러고 아, 이름이 이상한 글씨만 나와가지고 단어도 아닌 것이. 왜 그래?
고뇌가 아주 깊군요, 어무이. <laughs> 경수를 왜 불러?
여기 경수 경수.
영웅이나 부르지 경수는 왜 불러?
U S T. 나는 영웅이 꿈도 안 꾸고
난 꿈에 몇 번 나왔는데.
꿈 꾸면 이거 된대잖아.
난 꿈에 나왔는데.
A few moments later.
지금 너무 만대에서 안 사라지고 있어. 한 시간 남았으니까 한 시간 동안 해봐야지 뭐.
만대잖아.
아, 이제 곧 사라질 것 같아.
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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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응.
백 대로 들어가는 거야. 후다닥.
에이, 그러지 않아.
빨리 큐알코드나 켜놓고 있어. 이건 뭐야?
구천대야.
아, 제발.
아직 멀었어. 어머, 왜 이렇게 많아졌어? 다시 눌렀어?
아, 예, 나 지금 건드리지도 않았어. 이것만 누르고 있었어.
어, 어, 왜 매진입니다래.
어? 아이씨, 쎄. 아이씨. 다시 그냥 들어가. 그냥 놔둬.
매진입니다. 이게 점점 저번부터 들어가기가 너무 어려워지는데? 영현이가 뭐래?
매진이래요.
음.
지금부터 시작이야.
자, 이제 시작이야. 언니들, 언니들 물어봐. 매진 언니들 샀는지.
매진이래.
언니들도 못 샀나 보다. 아니, 도대체 누가 사는 거야? 아, 진짜. 나 진짜 잘하는데. 거의 근데 이 정도면 그냥 카트라이더 하러 오는 것 같아. 이제 나가는 포도알 다 잡아버리겠.
오케이.
나가는 포도알 다 잡아버리겠어.
포도야, 포도야, 나한테 오너라. 나도 좀 내 손으로 한번 포도, 포도알 좀 잡아보자.
포도 먹고 싶다. 포도 먹고 싶다. 갑자기 포도 먹고 싶다.
내 손으로 포도 좀 잡아보자.
쉽지 않아, 쉽지 않아. 실패. 난 못해. <laughs> 빵빵빵.
빵 빠라빵빵빵 빵빵빵.
빵빠레 먹고 싶네. 아유, 실패다, 실패. 실패.